평수는 같지만 한 공간인 원룸과 둘로 나눠진 1.5룸. 여러분은 어떤 자취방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안녕하세요. 오늘의집 공간 디자이너 소나입니다. 오늘 사연자분의 공간은 7평 남짓의 1.5룸입니다. 이전에는 원룸에서만 지내시다가 한 공간에서 일과 휴식 그리고 식사까지 하시기에는 생활 공간이 분리가 되는 것 같지가 않아서 이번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셨다고 해요. 처음엔 새롭게 생긴 거실에서 영화도 보고 즐거웠지만 재택근무가 시작되면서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 거실에 책상을 두고 싶은데 좁은 공간에 이미 가전과 가구들로 꽉 차 있어서 소파 테이블이나 방 안에 있는 화장대를 책상 삼아 업무를 하고 계셨습니다. 사연자분의 집은 화장실과 부엌을 제외하면 방은 2.1평 그리고 거실은 1.5평으로 실평수 4평 정도 되는 좁은 공간이었는데요. 건조기와 식기세척기 같은 큰 생활 가전과 큰 옷장 그리고 선반, 휴식을 위한 공간까지 어느 것 하나 포기하실 수가 없어서 이번 하루뚝딱에 지원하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사연자분의 집을 어떻게 꾸며드릴까 고민을 하던 와중에 감사하게도 저희 하루뚝딱에 첫 광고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와! 저도 이미 알고 있던 브랜드인데 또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많은 요소들이 필요할 때 활용하면 좋을 제품들이 많이 있어서 자취를 하는 구독자분들께 꼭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어요. 댓글을 보니까 1.5룸이나 투룸까지도 솔루션을 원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거실뿐만 아니라 방까지 확장해서 두 공간을 모두 꾸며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과 휴식은 분리시키는 게 일의 능률도 올라가고 휴식의 질도 모두 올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거실은 업무 공간으로 만들어드리고 방은 온전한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분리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. 또 사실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는 어떤 걸 더 할지가 아니라 어떤 걸 뺄지를 더 우선순위로 두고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최대한 기존 가구들은 잘 유지를 하면서 어떤 걸 포기하고 또 어떤 걸 더 넣어야 최대한 넓게 쓸 수 있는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늘의집.
와!
어머, 어머, 너무 막혀 있었는데 너무 트였다, 여기가.
대박이죠?
너무 넓어 보이는데?
전체적으로 분위기도 화이트 톤으로 맞춰서 좀 밝은 공간으로 개선을 해드렸습니다. 먼저 거실 공간부터 설명을 드려볼게요.
음.
우선 이렇게 신발장 뒤로 유리 파티션을 놔드려서 중문 효과가 날 수 있도록 현관 느낌으로 꾸며드렸어요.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부엌이랑 거실이 공간 분리가 되는 느낌이 나지 않나요?
음.
맞아요.
유리 파티션 뒤로는 주방 살림들을 재배치를 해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또 이게 이동 수납장이에요. 원래 사용하고 계시던 건데 이거를 이렇게 필요하실 때마다 주방으로 끌고 가셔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.
그리고 업무 공간을 위해서 책상을 새로 놔드렸어요. 일반 원형 테이블은 벽에 붙지 않아서 공간 활용도가 낮은데 이렇게 한쪽 면이 잘린 디자인으로 벽에 딱 붙일 수 있어서 공간 활용도가 높아요. 그리고 재택근무하실 때 모니터를 쓸 수 있게 이렇게 책상 끝쪽에 모니터암을 이용을 해서 모니터를 설치를 해드렸는데, 보통 이런 모니터암이 높이 조절만 돼서 목 건강을 위해서 쓰시는 분들도 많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3단 관절 제품이고 완전 딱 밀착이 돼요.
오. 그러니까 벽이랑 엄청 가까이 거의 벽걸이 수준인데?
거치대를 쓰는 것보다 공간을 훨씬 넓게 쓸 수 있겠죠?
그니까요. 상판을 전체를 다 쓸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진짜 예쁘지 않아요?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어머, 어머, 어머.
이렇게 세로로도 된답니다.
어머, 너무 신기해.
여러분, 여러분! <laughs> 그리고 엔산마운트의 타 제품들도 되게 많은데 이 제품의 화이트 색상이 이번 공간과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제가 고심하면서 고른 제품입니다.
이렇게.
그리고 이게 약간 여기가 둥글게 디자인이 돼 있어가지고 오피스적인 느낌이 없는 것 같아요. 좀 디자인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. 부피가 큰 가구들을 저희가 다 정리를 해드렸는데 그래서 책장을 놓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생겼죠. 그리고 이렇게 책상 옆에 있으니까 더 홈오피스 분위기가 더 잘 나는 것 같습니다. 아래에는 이렇게 잡동사니들을 다 수납을 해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해드렸고요. 위에는 선반장을 활용해서 책들을 보관해서 좀 더 깔끔하게 정리가 돼 보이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모든 가구들이 다 박스 형태여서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뒤가 뚫린 책장을 배치를 해드리니까 조금 더 개방감이 느껴지는 공간으로 개선이 된 것 같아요. 네. 이제 방으로 가보실게요.
예.
오! 너무 아늑하죠? 원래 몬스터렉 여기 앞에 떡하니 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?
네.
정말 책들이랑 옷들이랑 다양한 제품들이 이곳에 다 보관이 되어 있었는데 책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책장에 다 정리를 해드렸고 거실에 있던 옷장을 방 안으로 들여왔어요. 그리고 이렇게 옷장 옆으로는 행거를 설치를 했어요. 이렇게 몬스터렉에 있었던 옷들을 다 정리를 해드렸고 밑에 이렇게 서랍까지 놔드려서 속옷이나 운동복 같은 것들 정리해드렸습니다. 기존에 똑같은 제품을 옆에다가도 둘까 고민을 했지만 이렇게 부피가 크고 좀 가격대가 있는 제품보다는 이런 수납 행거 제품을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
<gasps> 이렇게 큰 TV가 들어오네요, 여기에.
와, 공간이 너무 좁고 또 월세나 전세는 또 이렇게 벽에 TV를 걸 수도 없어서 많은 분들이 큰 TV를 두실 엄두를 못 내는데 이렇게 TV 거치대를 사용을 하시면은 큰 TV를 둘 수가 있어요. 특히 제가 고른 이 이젤형 스탠드는 디자인도 너무 깔끔하고 또 삼각발 형태여서 바닥 면적을 많이 차지하지도 않아서 좁은 공간에도 큰 TV를 넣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.
그리고 요즘에는 미니멀하게 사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. 그래서 큰 집에서도 인테리어로도 좋아서 많이 활용하는 제품인데 저는 이 제품이 작은 공간에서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아서 꼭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어요.
거치대 사용할 때 전선 정리가 진짜 좀 고민이 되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깔끔하게 정리가 돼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이렇게 뒤로 선을 넣을 수가 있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중간에 선반도 달 수가 있어서 공유기나 셋톱박스들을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.
음. 음. 음.
나는 이제 큰 TV는 별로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짠!
오.
하고 오고, 이거는 같은 브랜드의 아임글램 스탠드라는 모니터 겸 TV 거치대입니다.
음.
원래 이 제품은 이번 솔루션과는 사실 관계가 없는 제품인데 더 다양한 솔루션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.
음. 음.
이게 다른 제품들과는 다른 게 바퀴가 달려서 이동이 되게 용이하고 방에서 볼 때는 TV로 활용을 하시고 거실 홈오피스 공간에서는 책상 옆에 두셔서 듀얼 모니터로 활용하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제품입니다.
오. 그래도 빛도 들어오는데요?
이 조명도 이렇게 디밍 기능이 있어요.
뭔가 무드등 역할도 할 수 있겠는데요?
조명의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죠.
음.
그리고 침대 공간 보시면은 포인트 벽지가 블루 그레이 색상이에요.
음.
그래서 블루 그레이 색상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무채색 스플래시 패턴의 침구를 사용을 해서 스타일링 해드렸고, 그리고 이렇게 침대 옆에 수납이 가능한 사이드 테이블을 놔드렸는데 원래 화장을 별로 안 하셔서 화장대가 필요 없다고 하셨었어요.
오. 음. 오.
그래서 이렇게 미니 화장대 겸 조명을 놓을 수 있는 협탁을 놔드렸고, 그리고 원래는 커튼을 사용하고 계셨는데 이렇게 알루미늄 블라인드를 설치를 해서 빛이 더 은은하게 들어올 수도 있게 했고, 또 공간이 더 깔끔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, 블라인드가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렇게 침실 공간까지 마무리해봤습니다. 와!
오늘의 집.
사연자님, 오늘 공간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소감이 어떤지 설명 부탁드릴게요.
그전에는 막 일하다가도 약간 눕고 싶고 뭐 일도 너무 늦게 하고 좀 생활 습관도 안 좋아졌는데 지금 이렇게 공간이 딱 기능적으로 나눠진 것도 너무 좋은데 원래 집보다 더 넓어진 것 같고 근데 또 아늑한 느낌은 더 많이 나고 그래서 쉬는 곳, 뭐 일하는 곳 이렇게 분리만 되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그냥 전체적으로 다 너무 예뻐지고 너무 포근하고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전에는 TV가 작아서 뭐 빔 프로젝터를 썼던 그런 것도 있는데 TV가 이제 커지고 하니까 조금 더 네, 선명하고 <laughs> 너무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제 좋은 화질로 <laughs> 안방에서 편하게 휴식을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너무 예뻐요.
네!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좋아요, 댓글까지.